4월 전국연합 국어 영역 현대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치환 시인과 그 다음에 김승희 시인이네요. 유치환 시인은 생명파 시인이죠. 경이는 이렇게 나의 신변에 있었도다. 경이로움, 뭔가 경이로움, 내 주변에 있다 이런 제목이고, 김승희 시인의 달걀 속의 생, 이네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시의 내용을 설명해주는 그런 보기가 없기 때문에 바로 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물도록 학교에서 아이 돌아오지 않아 그를 기다려 저녁 한 길로 나가보니 <clears throat> 여기 한 길, 여기 한은 접사입니다. 그리고 파생어네요. 길 한가운데, 저녁 한 길, 그렇죠. 문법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저녁 한 길로 나가보니, 자, 이게 이제 상황입니다. 자, 저녁에 이제 나가서 보니까 뽀얀 초생달이 거리 끝에 꿈같이 비껴 있고, 자, 초생달은 뭡니까? 눈썹 같은 그런 달이죠. 그 눈썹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긴 달인데, 이 초승달은 저녁쯤에 거의 서쪽 하늘 노을 진 그 위쯤에서 잠시 떴다가 이제 사라지죠. 그리고 거리 끝에 꿈같이 비껴 있고, 느릅나무 그늘 새로이 화환이 불밝힌 우리 집 영머리엔, 자, 그 우리 집 그 지붕 위에 보니까 북두성자, 북두칠성의 그 찬란한 보국이 신비로운 푯대처럼 지켜 있나니, 뭔가 초생달이 있고 북두성자가 있고, 근데 북두성자는 뭔가 긍정적 소재입니다. 그리고 초생달도 뽀얀 초생달, 뭔가 이렇게 뭔가 긍정적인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때로는 하나가 병으로 눕고 또는 구차함에 항상 마음 조일지라도, 지금 처한 현실은 이겁니다. 화자가 처한 현실. 자, 도련도련 이루어지는 너무나 의구한 단란을 먼 천상에선 이렇게 밤마다 지켜내고 있었네. 이 도련도련 이런 건 음악성과 관련되어 있으니까 음악성과 관련되어 있는 건 선생님이 보라색으로 밑줄 그었죠. 자, 집에서 도란도란 뭔가 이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뭔가 이렇게 큰 문제 없이 그 가정이 단란하게 지켜지고 있는 건 먼 천상에선 밤마다 이렇게 지켜 있고, 하늘에서 북두성자가 뽀얀 초승달이 내 지붕 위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럴지라도 뭔가 단란을 유지할 수 있다. 자, 인간의 수유한 영의에 수유, 짧은 시간 영의, 그러니까 그 인간사는 되게 짧다는 거죠. 우주의 무궁함이 이렇게 맑게 인연되어 있었나니. 아, 우리 집에 이렇게 뭔가 연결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아이야, 어서 돌아와 손목 잡고 북두성자가 지켜있는 우리 집으로 가자. 자, 북두성자 또 반복이네요. 북두성자가 계속 중요한 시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경이, 북두성자 같아요. 나의 신변, 바로 우리 집, 바로 우리 집 옆머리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계속 우주의 무궁함이 뭔가 인연처럼 비춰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내용이고요. 자, 김승희, 달걀 속의 생. 냉장고 문을 열면 달걀 한 줄이 온순히 꽂혀있지. 달걀, 차고 희고 순결한 것들. 이 달걀 한 줄을 차고 희고 순결한 것들이라고 이야기했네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뭐 해요? 아무리 배가 고파도 난 그것들을 쉽게 먹을 수 없을 것 같아. 이것도 지금 이제 시를 쓰게 된 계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나는 왜 이 달걀을, 냉장고 안에 달걀을 먹지 못하지? 자, 교회선을 타고 갈 곳 없이 방황하던 무렵 어느 시골 국민학교 앞에서, 국민학교라는 거 벌써 옛날 거네요. 초라한 행상 아줌마가 팔고 있던 수십 마리의 그 노란 병아리들, 마분지 곽 속에서 바글바글 끓다가, 마분지 곽은 그냥 종이박스 속에서 바글바글 끓다가 마분지 곽 위로 보글보글 기어오르던, 아유, 뭔가 이 병아리들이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약 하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깝깝하니까 그 종이박스 그 사이로 목을 훅 내밀고 이런 것들, 바글바글 뽀글뽀글 이런 것들은 바글바글 보글보글 음성상징어죠. 음성상징어. 이게 도련도련도 음성상징어고, 이런 건 당연히 음악성과 연결이 있겠죠. 그런 노란 것들이 생명의 중심은 그렇게 따스한 것, 뭔가 긍정적으로 표현하죠. 살아서 즐겁다고 꼬물거리던 모습. 와우, 병아리들은 되게 동그라미예요. 이제 막 태어나서. 근데 시적하자는 이렇습니다. 살아서 불행하다고 늘상 교회선을 타고 갈 곳 없이 방황했던 그 무렵, 살아서 불행하다고 늘송 암송하고 있던 나의 눈에 문득 눈물처럼 다가와 고이고, 뭔가 대조가 되고 있죠. 나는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태어나서 살아서 불행하다고 생각되고 있는데, 이 뭡니까, 얘네들 병아리들은 아우 살아서 되게 즐겁다고 꼬물거리는 그러고 있어요. 그렇다면 나는 여태 부활을 기다리고 있던 중이었을까? 아, 얼마나 슬픈가. 정서가 나타나있죠. 아마 이때의 정서일 것 같아요. 자, 차가운 냉장칸 맨 윗줄에서 달걀 껍질 속에 흰자위와 노른자위는 무슨 꿈들을 꾸고 있을까? 중풍으로 쓰러진 아버지의 병실에서 입원비 걱정을 하고 있는 우리 가난한 형제들처럼 세모죠. 아마 요런 것 때문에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요런 것들 때문에 방황했을 것 같습니다. 자, 흰자위와 노른자위도 무슨 그런 절망의 의논도를 하고 있을 것인가?
사계절 전천후 냉장고 하얀 문을 조용히 열면 추운 달걀들의 속삭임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엄마 엄마 안아줘요. 따스한 품속에. 자, 이 달걀들, 얘네들은 이제 부화한 병아리들이고 얘네들은 부화하지 못한 거죠. 그 부화하지 못한 달걀들이 부화할 수 있도록 안아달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자, 어미 달걀 안기지 못하고 만 달걀들처럼, 희망 소비자 가격보다 더 싸게 팔려온 너희들처럼, 나도 역시 여권에 분실된 사람, 희망의 온도에 차츰 내려갈 때 뭔가 얘네들 이제 차가운 달걀하고 시적 화자하고 달걀하고 시적 화자하고 뭔가 동급이 돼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걸 화자, 동질성을 느끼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절망은 조용하고 초연해지는 것 같지. 자, 그래서 뭔가 조용하고 초연해진다. 이것도 정서입니다. 자, 여하튼 그래서 나는 배가 고파도 먹을 수 없어요. 나하고 처지가 비슷한 것 같아서. 그런 정도의 내용인 것 같아요. 가나의 공통점은 여기서는 북두성자고 여기서는 뭔가 계란, 달걀, 달걀들이죠. 그래서 청유형 어미는 여기 정도만 나오는데 나이는 없는 것 같아요. 특정한 시어 반복. 여기는 북두성자고 나는 달걀. 시어의 의미를 부각하고 있죠. 명사로 시상을 마무리. 명사로 마무리하고 있지 않네요. 그러죠? 이것도 마무리하고 있지 않네요. 만약에 명사로 마무리한다면 북두성자가 지켜있는 우리 집 이렇게 끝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오히려 절망은 조용하고 초연 이렇게 끝나야 될 것 같습니다. 숨이 산 건 아니고요. 촉각적 심상의 대비, 촉각적 심상의 대비, 촉각적 심상은 있을라나? 촉각, 따스하고, 차갑고, 차고, 여기는 촉각 있네요. 근데 이 부분에서는 따스한 것, 여기는 있네요. 따스하고 차고, 여기는 있는데 가에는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자, 기역 미음을 중심으로 가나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기역. 북두성자는 우리 화자 가족의 불행을 초래하는 주체 아니죠. 정답은 불행이 아니라 뭔가 단란한 모습을 위해서 뭐 해준다 그랬어요? 보위라 그랬나? 보국, 지켜보고 있어요. 지켜보는 존재입니다. 그러죠?
자, 천상은 가족을 보호하는 주체가 밤에 항상 존재하는 거고, 그것들, 디귿, 화자가 허기를 느끼더라도 쉽게 먹을 수 없는 존재고, 노란 것들은 생명을 느끼고, 너희들은 금전적으로 평가절하된 존재로 형상화되어 있음. 그래서 화자와 동일한 그런 느낌. 자, 가의 우리 집은 화자가 뭐뭇으로 활용된 소재이고, 나의 냉장고는 뭐뭇으로 활용된 소재이다. 우리 집은 현실에서 외면하고자 하는 공간, 냉장고는 이상 실현의 어려움을 인식 아니고, 가족과 함께 회귀, 아들하고 가자고 이야기하죠. 자신의 처지를 확인하는 공간, 동일시라 그랬죠. 정답은 2번이네요. 타인의 능력을 발견 아니고, 자신의 미래를 계획, 세대 교체를 통한 변화, 현실의 만족감, 전통, 이것도 아니고요. 자, 이제 여기 보면 시적 화자에 대한 이야기, 시적 대상에 대한 이야기, 상황에 대한 이야기가 있네요. 시적 화자는 목소리, 시적 대상 혹은 시적 상황에 대한 주관적 인식을 표현하는 사람. 시적 대상은 청자로 설정되어 나타나기도 하고 이런 겁니다. 하여튼 뭔가 시적 화자가 주관적 인식을 하게 된 뭔가 대상이 시적 대상이고 상황은 그런 것들이 존재하게 되는 맥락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에서는 아이야를 통해 시적 대상인 아이, 그러죠. 아이, 이, 이, 여기 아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나에서는 너희들을 통해 시적 대상인 달걀들이 청자로 설정되어 있어. 맞습니다. 자, 가에서는 저녁 한 길로 나가본 화자를 통해 시적 대상인 거리 끝과 시적 화자가 시적 대상인 거리 끝. 시적 대상은 여기서는 거의 북두성자죠. 북두성자. 그러죠. 이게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계속 읽어볼까요? 자, 나에서는 부활을 기다리는 나를 통해 시적 대상인 달걀들과 부활을 기다리는 나? 부활을 기다린다? 부활을 기다린다? 부활을 기다린다? 부활을 기다린다. 아, 부활을 기다린다라고 하기보다는 동일시한다는 건 이 부분이 동일시예요. 정답은 2번 같습니다. 2번. 일단 거리 끝 아닌 것 같고, 그러죠. 부활을 기다리는 나가 아니라 냉장고를 보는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거리끝이 아니라 북두성자고요. 북두성자. 자, 보얀 초생달을 통해 시적 대상인 초생달을 시각적으로 초생달하고 북두성자 그런 겁니다. 달걀들의 속삭임 소리를 통해 시적된 달걀들을 청각적으로 나타내 화자의 주관적인 인식을 표현하고 있군. 맞습니다. 화자가 저물도록 돌아오지 않는 아이를 통해 학교 간 아이를 시적 화자가 기다리는 상황, 중풍으로 쓰러진 아버지와 입원 걱정을 하는 우리들을 통해 형제들이 가난하다는 시적 상황, 시적 상황 확인했고요. 인간의 수유한 영위에 인연되어 있는 우주의 무궁함을 통해 대비되는 존재들에 의해 형성되는 맥락, 인간과 그 다음에 자연, 그 별들, 인간은 유한하고 그러죠. 그런 대비가 여기에 나타난다 그랬죠. 여기 파란색과 빨간색 네모에서 대비를 이뤘습니다. 살아서 즐거워 보이는 병아리들과 살아서 불행한 나를 통해 삶의 태도가 대비되는 존재들이 형성되는 맥락. 이거는 선생님이 얘네들은 동그라미고 얘네들은 세모라 그랬죠. 자, 그러면 정답은 2번. 그렇게 어려웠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내용을 이해하기도 어렵지 않았던 것 같고, 이 문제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일단 화자하고 대상하고 이 화자나 대상이 처한 상황이 중요한 겁니다. 화자가 누군지 알아야 되고, 그러면 대상이 누군지 알아야 되고, 그 상황을 알아야 되고, 상황에서 더 중요한 건 상황이 끝나는 건 아니죠. 뭐를 알아야 돼요? 상황에서. 상황을 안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정서, 태도까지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 형식적으로는 그 다음에 음악성. 이게 그 서정 갈래의 핵심인데, 우리는 다른 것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미지나 음악성 외에는 주로 이야기하지 않을 겁니다. 이런 것들은 다 음악성과 있었나니 있나니 반복이죠. 돌연돌연 음성 상징어죠. 그러죠. 보글보글 빠글빠글 이런 것도 음성 상징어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음악성이기 때문에 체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현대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